예의염치 없는 문이동풍 인사에 국민들은 진절머리가 난다. 어제 더불어민주당이 야당과의 협의 없이 끝내 김부겸 국무총리에 대한 임명동의안과 임혜숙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과 노형욱 국토교통부 장관에 대한 청문보고서 채택을 강행했다. 대다수 국민들과 야당은 절대 안 된다고 반대했지만 꼬리 자르기식 박준영 해양수산부 장관 후보자의 사퇴를 시작으로 청와대의 각본인 마냥 문제투성이 부적격 후보자들이 여당의 엄호사격 아래 하나둘 순서대로 통과되는 모습에 우리 국민들은 아연실색하지 않을 수 없었다. 지난 4.7제 보궐선거 참패 이후 민주당은 민심을 잘 수용해 변화하겠다고 했지만 이는 온데간데없고 또다시 오만으로 가득 찬 폭주가 이어지고 있다. 민심의 바다에서 분노의 물결이 또 한 번 일고 있다. 관포지교의 관중이 지은 관자의 목민편에 예의염치라는 말이 있다. 나라를 버티게 하고 공직자가 갖춰야 할 기본 덕목 4가지를 예도예, 오례의, 청렴알량, 부끄러울치로 표현한 것이다. 나라실하는 공직자들에게 더욱 엄격하게 적용돼야 할 필수 덕목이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의 인사는 어떤가? 한마디로 예의염치 없는 문이동풍 인사이다. 대다수 국민이 반대하고 야당 심지어 여당 일부에서도 반대하는 함량 미달 인사들을 왜 대통령께서 고집하고 계시는지 모르겠다. 문재인 정권의 인사 참사의 끝이 어딘지 도무지 알 수가 없다. 우리 국민들은 이 정권의 인사에 진절머리가 난다. 인사청문회 제도는 고위공직자의 능력과 자질, 도덕성 등 공직자로서의 적격성 여부를 검증하기 위한 제도로 특히 장관 인사청문회의 경우 문재인 정부가 계승하겠다는 노무현 정부에서 지난 2005년 처음 제도화되었지만 21대 국회 들어 사실상 유명무실해지고 있다. 문재인 정권 내내 민주당이 청와대 거수기, 청와대 여의도 심부름센터로 전락하며 국회의 기능과 역할이 상실되고 우리나라 의회민주주의가 무너져 내리고 있다. 청와대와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에게 충고 한마디를 하겠다. 원부 10년 화무 11홍 권력은 10년을 못 가고 활짝 핀 꽃도 열흘을 가지 못한다. 권력의 달콤함은 짧지만 민심의 무서움은 길고 오래갈 것이라는 사실을 명심하길 바란다.